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종을 들어 주님의 귀한 말씀 들으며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을 살펴보면 유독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하나님이 크게 사용하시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아브라함, 모세, 사무엘, 엘리야와 같은 사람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런 사람들 중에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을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앞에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나눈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세상적으로는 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만한 요소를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베들레, 베들레헴이라는 시골에 그것도 당시에 막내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요즘에는 아이들이 참 귀한 시대여가지고 한 명, 두 명 그 아이들 모두가 소중하지만 사실 당시에는 아이들은 사람 취급도 받지 못하던 시대입니다. 더욱이 장남도 아니고 막내라는 것은 사실은 죽어도 할 수 없는 그러한 하찮은 존재가 바로 이 아, 막내 아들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이새의 집에 방문했을 때에 이새가 굳이 다윗을 사무엘 앞에 데려오지 않았던 것도 사실은 이새에게 있어서 다윗이 얼마나 하찮은 존재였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새의 가문 역시도 별 볼 일 없는 가문이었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줄 만한 부와 권력도 없는, 힘이 없는 시골의 한 가문에 불과했습니다. 그렇게 세상적으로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한 아이를 하나님께서는 기름을 부으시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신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외모가 아니라 마음을 보시는, 중심을 보시는 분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좋은 집안에 힘과 권력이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은 다윗의 그 마음을 보시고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다윗의 어떤 마음을 보셨을까요? 사실 사람의 마음은 하나님은 아시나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겉으로 드러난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그 마음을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생애 사건들을 통하여 다윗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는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다윗, 하나님을 위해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 분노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동부 친구들과 함께 나누었지만 골리앗은 하나님을 모독했습니다. 그리고 그 골리앗 앞에 분노하여 목숨을 걸고 나아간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저부터가 길을 가다가 저 멀리 어깨가 이러신 분들이 있으면 뺑 돌아서 길을 가곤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폭력 앞에서 무기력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분노하고 나아가 나를 위해 목숨까지도 건다면 그거는 정말로 상대방을 사랑하는 일이며 상대방에게 큰 감동을 주는 일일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나아간 이 다윗의 마음을 보시며 다윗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신 것은 어쩌면 다윗의 이런 사랑의 마음이 마음을 바라본다면 너무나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다윗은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시편에 보면 백오십 편의 시편 중에서 칠십삼 편이나 다윗이 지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윗이 시를 쓰는 재능이 있는 사람이기도 했지만 다윗이 이렇게 많은 시를 남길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시를 써본 적이 있으신 분은 아실 것입니다. 전체 시 한 편이 아니라 한 행, 한 글자조차도 사실은 적기가 참 어려운 것이 바로 시입니다. 이는 다윗이 그렇기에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엄청난 수를 썼, 시를 썼다라는 것은 다윗이 평소에 얼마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며 평소에 얼마나 하나님을 위해서 많은 시를 지으려고 노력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오늘 찬양대 찬양, 멋진 찬양도 들었는데 이 최초의 찬양대를 맡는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또 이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올 때에 그 앞에서 백성들이 보든지 말든지 옷이 벗겨지도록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뛰놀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온 힘을 쏟고 목숨까지도 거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지 않으실 수 없었습니다. 또 다윗이 찬양만큼이나 잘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다윗은 항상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의 시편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도 많지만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내용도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는 다윗이 평소에 하나님 앞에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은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에 블레셋에서 이스라엘로 쳐들어왔습니다. 이때 블레셋이 쳐들어왔으니까 그들과 맞서서 그들과 싸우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먼저 하나님께 전쟁을 할지 안 할지 물었습니다.
전쟁을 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함에도 하나님 앞에 물었다라는 것은 그가 얼마나 평소에 그 모든 자신의 삶의 문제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 질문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사람이었는지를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항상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다윗을 하나님은 예뻐하시며 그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을 때에 다윗은 사울왕을 죽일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다윗은 사울왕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사울왕은 하나님이 이미 버린 왕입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함께 하셨으며 사울왕을 죽인다고 해서 다윗에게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오히려 사울왕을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더 맞는 것 같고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앞에 다윗에게 더 좋은 일처럼 느낌, 느껴집니다. 또 사울왕이 먼저 다윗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사울이 창을 던져서 다윗이 죽을 뻔하였고 또 다윗을 잡겠다고 군사를 풀어 다윗을 쫓기도 하였습니다. 그렇기에 다윗에게 있어서 사울왕은 그의 원수입니다. 그리고 당시에 자신의 원수를 죽이는 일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울왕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다른 어떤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이 사울왕에게 기름을 부으셨다라는 그 이유 하나 때문입니다. 사울왕이 이미 하나님을 배반하여 죄를 지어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하나님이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다윗은 사울왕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즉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의 그 명예를 위해서 그는 사울왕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의 그 이름조차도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이름의 명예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걸고 나아간 다윗이기에 하나님은 다윗의 그 모습을 기뻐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은 고난 속에 진짜 마음이 드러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 고난 속에서 끝까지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의 삶을 살펴보면 사실 행복하고 즐거운 사건들보다 어렵고 힘든 시기들이 참 많았습니다. 사울왕에 의해서 도망자 신세가 되어야 했고 심지어 이방 민족들 앞에서 미친 척을 해야만 하는 그런 비굴한 상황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또 블레셋 왕의 신하로 있던 시절에는 아말렉이 다윗이 다스리던 고을을 쳐들어와서 아내와 자녀들을 사로잡혀간 사건이 있습니다. 이것도 큰 고난인데 그때 다윗의 부하들이 그 고통을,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다윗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까지 하였습니다. 블레셋까지 목숨을 걸고 따라온 그 부하들이 자신을 배신하는 일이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왕이 된 다음에도 사랑하는 아들들이 서로 미워하고 죽이는 일도 경험해야만 했고, 심지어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 도망가야만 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지는 않지만 또 수많은 전쟁 가운데서 어려움 속에서 다윗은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다윗의 삶 속의 고난은 극심한 고난 속에서 다윗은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또 다윗과 같은 사람도 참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말았습니다. 밧세바와 동침하여 하나님 앞에 죄를 짓기도 하였고, 또 인구조사를 해서 자신을 높이려는 죄를 짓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죄를 지어서 벌을 받는 것, 또 인생의 극심한 고통 속에 있는 것은 사실 인생에서 가장 하나님과 멀어질 수 있는 바로 그러한 시기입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고난 속에서도 죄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벌을 받을지라도 어떤 순간에도 항상 하나님의 백성이었고 하나님을 붙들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도 다윗을 끝까지 버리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시며 그를 도와주셨습니다. 이렇게 다윗의 삶을 살펴보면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삶에 굴곡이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큰 어려움 속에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더욱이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은 다윗의 왕조를 지켜주셨습니다. 솔로몬의 우상숭배와 같이 그의 후손들 중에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숭배하고 죄를 지은 그런 자들도 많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다윗 때문에 다윗의 왕조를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핏줄은 아브라함의 후손이기도 하고 히스기야의 후손이기도 하지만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이다라고 불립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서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시며 그를 통하여 온 세상을 구원하는 중요한 일까지도 하고자 하셨습니다.
이렇게 사랑받을 짓을 하면 그 자녀가 더 예쁜 것처럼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에 충분한 사랑받을 일들을 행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사랑받을 만한 삶을 우리가 살아낸다면 하나님은 당연히 우리를 사랑하실 수밖에 없으실 것이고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윗과 같은 마음으로 열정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며 더 하나님을 믿고 찬양하며 기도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특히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심지어 하나님 앞에 벌을 받는다거나 고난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만을 끝까지 붙들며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런 삶을 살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고 소중한 일이지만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며 살아가도록 인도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문제는 우리의 자녀들이 사실 예수님을 잘 안 믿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님들이 자녀가 교회를 안 다닌다고 근심하는 소리들을 많이 듣곤 합니다. 그 마찬가지로 저도 사실은 제 딸 아유리가 어떻게 하면 교회를 잘 다닐까, 예수님을 믿기라도 할까, 이런 문제로 많이 고민하곤 합니다. 즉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자녀들이 간신히 예수님을 믿는 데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한, 스스로 생각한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간 다윗을 더 아끼시고 크게 사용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를 간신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는 데 그쳐서는 안 되고 하나님이 정말로 사랑하고 아끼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우리는 키워내야만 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부터가 먼저 다윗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붙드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이 신앙을 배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예수님 때문에 더 행복하다라는 사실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때문에 얼마나 행복한지를 자녀들에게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또 자녀들에게 기도하는 모습, 성경 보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자녀들이 우리 모습을 보고 조금씩 조금씩 따라올 것입니다. 또한 우리 아이들에게 다윗과 같은 삶의 비전을 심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만 다니는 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적인 교육, 교육을 힘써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신앙교육에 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자녀들에게 성경책도 읽게 하시고 기도훈련도 시키시고 헌금훈련도 시켜야 되고 주일 성수는 반드시 하도록 우리 아이들을 훈련시키고 교육시켜야 합니다. 이러한 신앙교육이 있을 때에 우리 아이들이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우리 교회 교육부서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영아부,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에서 우리 아이들의 신앙교육을 위해서 열심히 힘쓰고 있습니다. 꼭 자녀들을 보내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믿음 안에서 제대로 교육받고 그 믿음이 커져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가 신앙교육에 더 힘쓸 때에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안에서 비전을 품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아 위대한 사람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는, 또 자녀들에게 비전을 심어주고 신앙교육에 힘쓰는 부모님들 또 조부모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